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풀 문제는 워크북 이십 쪽 구 번 문제입니다. 함수 에프엑스는 의 도함수 f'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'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되도록 하는 상수 a의 최소값을 m, small m, 최대값을 large m으로 할 때 large m 마이너스 small m의 값을 구하라. 일단 함수 에프엑스를 미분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일단 그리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f'x가 영보다 크게 되려면 이 차 이 차 방정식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삼은 영, 이 이것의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. 따라서 판별식을 이용해서 풀어주게 되면 사분의 d는 어, 풀게 되면 이렇게 나오죠. 이것을 또 풀게 주게 되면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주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. 즉 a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습니다. 따라서 최대값이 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삼이죠. 이거 small large m이 삼. 따라서 large m은 삼, small m은 마이너스 삼. 이렇게 나왔을 때 large m 마이너스 small m은 삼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. 삼에서 마이너스 삼을 빼게 되면 답은 육.